안녕하세요. 이화자입니다. 여러분, 좋은 부모가 되고 싶은가요? 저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그 슈돌이라는 텔레비전 프로그램을 가끔 시청해요. 장윤정 남편 도경완 아나운서는 많은 사람이 좋은 아빠로 인정한 그 프로그램에서 자신이 좋은 아빠가 아닌 것 같다고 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. 두 아이 기질 검사를 했는데 아들 연우가 소심한 성격으로 나왔어요. 그러자 도경완은 연우가 적극적으로 무엇을 하는 것이 어려웠을 텐데 아빠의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무엇을 하기를 원해서 아이가 힘들지 않았을까 자책하며 자신이 나쁜 아빠인 것 같다고 그렇게 말했어요. 저도 제가 좋은 엄마가 아닌 것 같아서 고민했던 적이 있습니다. 저는 완벽주의 엄마였어요. 완벽주의 엄마는요, 미리미리 다 해놓아야 돼요. 미리 숙제를 해놓아야 하고 내일 학교 갈 준비를 미리 다 해놓아야 하는데 해놓지 않고 마냥 텔레비전을 보거나 그런 일이 도저히 용납이 안 됩니다. 완벽주의 엄마가 하는 말의 특징이 있어요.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. 너는 왜 그렇게 엄마 말을 안 듣니? 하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했어, 안 했어? 8시까지 숙제 안 해놓으면 혼날 줄 알아? 엄마의 이런 잔소리는 아이 마음을 억누릅니다. 잘해야 하고 100점 받아야 하고 미리 해놓아야 하고 학원도 하루도 빠지면 안 된다는 생각이 아이를 힘들게 하죠. 우리 큰딸이 초등학교 1학년 때였어요. 저는 초등학교 교사로 집 근처 학교에 근무했는데 퇴근하고 보니 피아노 학원에 가 있을 큰딸이 빌라 입구에서 친구랑 한참 놀이에 빠져 있어요. 저는 깜짝 놀라서 아이에게 이렇게 말했죠. 왜 피아노 학원 안 갔어? 엄마, 오늘 딱 하루만 안 가면 안 돼? 안 돼. 한 번 안 가면 자꾸 습관이 돼서 빨리 갔다 와. 안 가고 싶다는 아이를 억지로 보내놓고 저희 집이 5층이었는데 집으로 올라갔어요. 5분도 안 되어 마트에 가려고 아래층에 내려오니까 분명 학원 쪽으로 가는 것을 보았는데 어느새 돌아와서 친구랑 또 아까 했던 소꿉놀이를 재미있게 하고 있는 거예요. 저는 불같이 화를 냅니다. 빨리 학원 안 가? 하고 소리를 냅다 지르니까 같이 놀던 친구가 놀래서 집으로 뛰어 들어가고요. 큰딸은 막 울면서 피아노 학원에 갑니다.
정말 피아노 학원 한번 빠지면 안 되는 걸까요? 저도 예전에 방학 때 운동을 하려고 헬스를 끊었습니다. 완벽주의 엄마답게 하루도 빠지지 않고 출근 도장을 찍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너무 가기 싫은 거예요. 그래서 그날 결석을 하고 집에 푹 쉬었습니다. 그런데 아무도 뭐라고 안 해요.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을 뿐입니다. 아이도 마찬가지지요. 아이도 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. 그날은 우리 큰딸이 노는 게 너무 재미있어서 피아노 학원에 정말 가기 싫었나 봐요. 그 자기 마음을 이해해 주지 않는 엄마를 원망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니까 마음이 짠합니다. 저는 세 아이를 키우면서 어느 순간부터 완벽주의 성격을 내려놓기 시작합니다. 이 세상은 완벽하지 않고 아이도 절대 완벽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자연스럽게 조금씩 내려놓게 되더라고요. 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. 네 마음이 그랬구나. 이 말은 아이를 사랑하는 부모의 말 중 최고의 마법 같은 말입니다. 좋은 부모가 되고 싶나요? 완벽주의 엄마는 입을 열지만 완벽주의를 내려놓으면 귀를 엽니다. 아이를 이해하고 아이 말에 귀를 기울이면서 기다리는 부모가 좋은 부모입니다. 감사합니다.